이야, Nice! Nice, nice, nice.
애들이 바닥에서 살짝 떠 있나 봐요.
와. 어제 동해바다에 가서 잡아온 황열기입니다. 황열기 아주 고급 어종입니다. 내장 비닐을 벗겨서 손질을 해서 아가미까지 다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아가미까지. 어제 낚시로 잡아와서 몇 마리 해, 해 떠서 먹고 또 아침에 튀겨 먹고 나머지 반건조로 만들려고 합니다. 깨끗이 손질해서 소금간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다, 다시 소금물로, 민물이 아니고 소금물로 씻어내고 키친타올로 깨끗이 물기 닦아가지고 바닥에다가 종이 호일, 종이 호일 바닥에 깔고 지금 건조를 시킬 예정입니다. 건조기 바닥에는 지금 이 골판지를 깔았습니다. 혹시 기름 떨어져서 나중에 청소하기 귀찮아서. 이 건조기는 현대 에너텍 여섯 채 반짜리입니다. 가정용 건조기. 저는 뭐 저게 저렇게 큰 건조기들이, 이런 건조기들이 필요가 없어서 네, 가정용 건조기 작은 거 이렇게 씁니다. 어제 이 생선 말리는 걸로 말리려고 했는데 또 너무 뜨겁고 해서 말릴 수가 없습니다. 생선 다 익고 상할 염려도 있고, 그래서 지금 건조기를 통해서 말릴 겁니다. 이 건조기는 가정용 건조기로 일 점 삼 킬로그램의 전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반 농업용 아닌 가정용 전기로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고, 히터가 일 킬로그램 전기가 소모되고, 또 이 팬, 송풍 팬이 돌아가는 거는 삼백 와트입니다. 삼백 와트. 그러니까 지금같이 이제 생선을 말릴 경우에는 히터를 가동시키는 게 아니라 일단 전원을 공급을 하고, 생선 같은 경우에는 온도를 저 바람으로만 말릴 거니까 한 이십오 도. 그 다음에 습기를 빼야 되겠죠. 습기는 배습 예약 시간을 영으로 합니다. 영. 영으로 하면 뒤에 송풍팬에서 저 습기를 밖으로 배출하는 거죠. 잔여 시간은 뭐 의미 없습니다. 이거 뭐 오늘 열 시간 말릴지, 어, 중간에 한번 생선을 뒤집어 줄 거니까요. 자, 바람이 이렇게 계속 바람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위에 송풍 여기서는 이제 습기를 밖으로 배출하는 거고요. 이렇게 말리게 되면은 날파리 뭐 파리 달라붙는 걱정도 없고 깨끗하게 건조가 되겠죠. 자, 생선 말리기 들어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와. 꿈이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옳지. 자, 생선 아까 황열기 지금 어제 제가 낚시로 잡아온 건데 건조 만들려고 넣어놓은 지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됐습니다. 어느 정도 건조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위에는, 위에는 아주 그냥 뭐, 예? 자, 이거 기름 좀 깔아서 이거 보십시오. 어제 제가 이거 황열기, 어, 강릉 바다낚시 가서 잡은 건데 한 삼십, 뭐 사, 오 정도 되는 고기들입니다. 이게 엄청 맛있는 고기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고급오죠. 지금 이 상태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방금 아주 탱글탱글 잘 말랐습니다. 우리 저기 예비 사위 될 집도 갖다 주고 우리 예비 며느리네 집도 나눠 먹고 할 겁니다. 그 기름종이에다 깔아가지고 어우 아주 뭐 깨끗하게 뭐 파리 걱정을 할 게 있습니까? 여기다 원래 이쑤시개 이렇게 해서 벌려서 말리면 좋은데 건조기에다가 하는 건 뭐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다섯 시간이면 제가 원하는 그 온도 아주 탱글탱글해졌습니다. 탱탱해요. 아주 쫀득쫀득한 게 아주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자, 집어넣고, 자, 한 다섯 시간 정도 있으면은 총 한 일곱, 여덟 시간? 아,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한 네 시간 정도만 말리면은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저희는 건조기 이렇게 큰 거, 저런 건조기를 지금 여기서 사용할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뭐, 그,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요 정도, 가정용 전기로 해가지고 코드 꼽아서 하는 거예요. 뭐 요 정도만 해서 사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건조기 가정용이지만 채반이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큽니다, 이거. 요거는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총 여섯 채반짜리인데 채반 하나만 해도 저 정도 양을 말리니까 이건 필요가 없어요. 조금 있다가 한 네 시간 경과한 다음에 보겠습니다. 건조기를 끄겠습니다. 시끄러우니까 끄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일곱 시간, 아이고, 일곱 시간 경과된 건데 지금 앞뒤로 아주 잘 말랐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이제 이게 이제 생선 같은 경우에 제가 많이 보면은 이렇게 말른 상태에서 조금 놔두면 여기서 아주 기름이 이렇게 기름이 나와요. 기름이. 예, 아주 잘 말랐습니다. 이거 완전히, 아, 이제, 이제 낚시 또 엄청 다녀야 되겠습니다. 예. 자, 잘 말랐습니다. 기름도 이제 잘잘잘잘 기름이 흐릅니다. 이것뿐 아니라 오징어, 저기 지난주에는 제가 강원도 저기 속초 고성에다가 건조기를 하나 판매를 했는데, 그거 같은, 거기 같은 경우 이제 리얼갱 티비라고 아주 유명한 유튜버입니다. 근데 그 하도 뭐 낚시해가지고 오징어 뭐 이런 생선 같은 거를 많이 가져오니까 그 생선 말리기 위해서, 물론 뭐 집에 농사도 지니까 고추도 말리고 뭐 일반 채소 건조도 하겠지만은 반건조 오징어 만들려고 그 건조기 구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집에 와서 생선 한번 말려봐야 되겠다 하고 했더니만 아주 상태 좋게 말렸네요. 이 건조기에다 말리게 되면은 진짜 깨끗하죠. 하나 뭐 파리나 이런 뭐 날파리 종류들이 달라붙는 것도 아니고 아주 그냥 뭐 냄새도 엄청 맛있는 냄새 납니다. 쿰쿰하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한 일곱 시간 건조를 했는데 위생 상태도 진짜 깨끗하게 돼 있습니다. 깨끗하게. 와, 이거 뭐 얼음, 바닥에 얼음 하나도 없이 완전 얼음 없이 고기만 담았습니다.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한 일곱, 여덟 시간 건조했습니다. 자, 밖에 어제 낚시 갔다 왔는데 이렇게 눈이 내립니다. 올해 아주 눈 지겹다 그러면 안 되는데 참 눈 어지간히 많이 옵니다. 제가 건조기 판매하고 에이에스 하는 일을 합니다. 건조기 판매하는 거. 그래서 어제 낚시 갔다 온 거 이웃 사람들 조금 나눠주고 건조기로 말릴 겁니다. 보통 이게 한 삼십, 삼십오 정도 되는 황열기들입니다.